코로나 시기부터 파킹 통장이 선풍적인 인기를 끌어왔죠. 은행 정기예금과 달리 하루만 넣어놓아도 이자를 주고 수시 입출금은 가능하지만 은행 입출금 통장보다는 훨씬 높은 금리를 지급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원래 전통적으로 파킹 통장으로 불리던 상품은 바로 증권사 CMA였습니다. 재작년부터 초저금리 시기에 토스뱅크를 시작으로 많은 인터넷 전문은행과 저축은행들이 하루만 넣어도 이자를 주는 파킹 통장 상품들을 잇따라 출시하면서 이 CMA의 시대가 저무는 느낌이었는데요. 최근 금리 고공행진을 펼치던 인터넷은행과 저축은행들의 파킹 통장 금리가 제자리거나 오히려 뒷걸음질 치는 데 반면 CMA 수익률은 많이 올랐습니다. 오늘 고금리 CMA 상품 뭐가 있는지 살펴보고 저축은행 파킹 통장들과도 한번 비교해 보겠습니다. CMA의 가장 큰 장점은 수시 입출금이 가능해서 자금을 잠시 동안 예치하기 좋다는 점입니다. 그리고 하루만 넣어도 이자를 지급해주죠. CMA도 RP형, MMF형, 종금형 등 여러 종류가 있지만 최근에는 발행어음형 CMA 수익률이 제일 높습니다. 발행어음은 자기 자본 4조 원을 넘으면서 단기 금융업 인가를 받은 증권사가 자금 조달을 위해서 자체 신용을 바탕으로 발행하는 만기 1년 이내의 단기 금융상품을 말합니다. 증권사는 맡긴 돈으로 다양한 자산에 투자를 하고 약속했던 수익률만큼을 고객에게 돌려줍니다. 다시 말해서 고객이 증권사에 돈을 빌려주는 개념입니다. 발행어음은 발행 조건이 까다롭기 때문에 현재 국내에서 발행어음을 발행할 수 있는 증권사는 미래에셋증권, 한국투자증권, NH투자증권, KB증권 등 단 4곳뿐인데요. 조건 자체가 매우 까다로운 데다가 금융기관이 파산하지 않는 한 사실상 원금 손실 가능성이 없기 때문에 CMA 종류 중에서도 안정성이 가장 높은 편입니다. 그러면 먼저 제일 관심 많으실 수익률부터 살펴볼까요? 현재 발행어음형 CMA 중에서 가장 수익률이 높은 상품은 한국투자증권 상품으로 연 3.75%의 수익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수익률 연 3.2%인 RP형 상품보다 0.55%포인트 수익률이 더 높죠. 그리고 KB증권의 KB에이블 CMA, NH투자증권의 QV CMA, 미래에셋증권 CMA의 경우 모두 수익률이 연 3.7%로 동일합니다. 4개의 발행어음형 CMA 모두 연 3.7%대의 금리를 보이는 겁니다. CMA의 경우에는 은행이나 저축은행의 파킹통장 상품들과 달리 최고금리를 받기 위한 별도의 조건이 없습니다. 특히 최근에 금리가 높았던 파킹통장들은 자동이체나 오픈뱅킹 등록 등등 여러 조건을 만족해야지 우대금리를 지급해서 최고금리를 달성할 수 있는 곳들이 많았잖아요. 물론 시장금리에 따라서 CMA도 수익률 변동이 있기는 하지만 적어도 우대금리 조건을 맞추지 못하거나 잊어버려서 가입했던 기대한 금리만큼을 받지 못하는 경우는 없습니다.
얼마 전에도 한번 다뤘지만 현재 저축은행들의 파킹통장 금리는 정점을 찍고 많이 내려온 상황입니다. 사실 금리만을 놓고 보면 발행어음형 CMA와 비교해서 우위에 서 있는 상품을 찾아보기도 쉽지 않은데요. 촬영일인 16일 기준으로 웰컴저축은행의 웰컴 직장인 사랑 보통예금이 5천만 원 한도로 연 3.5%, OK저축은행의 OK읒 100만 통장이 100만 원에서 500만 원 사이일 경우에는 연 3.5%, 500만 원에서 2천만 원 사이가 연 3%, 그리고 애큐온저축은행의 머니 쪼개기가 2천만 원 한도로 연 3.5% 등등의 수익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1금융권에서는 전에 한번 소개드렸던 SC제일은행의 제일이지 통장이 신규 고객 기준으로 6개월간 1.5%포인트의 우대금리를 주는데요. 이래서 최고금리는 연 4.1%로 매우 높긴 합니다. 하지만 6개월간만 받을 수 있다는 점이 문제입니다. 그리고 산업은행의 KDB 정기예금의 경우에는 파킹 통장은 아니고 말 그대로 정기예금이지만 만기를 짧게 가져갈 수 있는데요. 1개월 이상 2개월 미만인 경우에는 연 3.3%, 2개월에서 3개월 사이는 연 3.4%, 3개월에서 4개월 사이는 연 3.5%입니다. 파킹 통장 열풍을 이끌었던 토스뱅크의 토스뱅크 통장은 5천만 원까지는 연 2.2%, 5천만 원 초과일 경우에는 초과분에 한해서만 연 3.8% 금리를 지급합니다. 한도가 말도 안 되게 적거나 특정 조건을 맞춰야지 우대금리를 주는 상품을 제외하고서는 전부 연 3%대 중반이 가장 높은 금리인 상황이죠. 다만 발행어음형 CMA는 CMA 상품 중에서 안정성이 높은 편이지만 예금자 보호 대상은 아니라는 점에 주의하셔야 됩니다. 일반적으로 은행이나 저축은행들이 내놓는 파킹통장 상품들은 원금과 이자를 합해서 한 금융사당 5천만 원까지 보호해주는 예금자 보호 대상인데요. 발행어음이 아무리 안전한 상품이라고 하더라도 100% 원금은 보장해주는 상품을 찾으셔야 한다면 CMA는 정답이 아닐 수 있습니다. 정리해보면 금리가 조금 낮더라도 무조건 예금자 보호 대상을 찾으신다면 연 3에서 3.5% 사이 금리를 보이는 저축은행 파킹통장, 예금자 보호가 안 되더라도 오히려 이금융권인 저축은행보다는 증권사 CMA가 더 안전하다고 믿으시거나 조금이라도 높은 금리를 찾으신다면 발행어음형 CMA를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실리콘밸리 은행의 갑작스런 파산과 크레딧 스위스의 위험 신호까지 겹치면서 글로벌 금융시장과 경제가 굉장히 불안정한 상황입니다. 모두 현명하게 선택하셔서 우리 돈을 안전하면서도 또 쏠쏠하게 키워보면 어떨까요? 저는 그럼 다음 주에 다시 인사드릴게요. 감사합니다.